아이고.
음. 아, 근데 이렇게 해서 레벨이 총 다섯 개밖에 없구나.
다섯 개면 눈 깜빡하면 지나가겠는데?
민규씨. <clears throat> 네, 몸 괜찮습니다. 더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Vasco's men are dead, slaughtered by those creatures.
네.
바스코?
I think it's time we upgraded your equipment.
어? <laughs> 졸로틀. 아, 졸로틀이래.
이걸,
보태기 신문물 발견.
이걸로 팰 것 같은데?
<laughs>
Warfare has changed in the last two thousand years. You have a lot of catching up to do.
어떻게 방패 없나 이제?
Luckily for me, you're a fast learner!
아니, 아니, 빨리 못 배울 것 같은데, 나. 이거 이런 거 싫어하는데? 무기.
어.
아, 바꿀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D, 디엘씨는 퍼즐 위주래요, 근데. 디엘씨도 이거 해야겠는데? 아, 무기 등, 무기 적용하고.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어떻게 정해요?
이거, 이거 화살표. 보통. 이거 뭐야?
아, 패드 화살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입력, 입력 완-, 완료. <coughs>
어디? 졸라 약해 보인다.
뭐야, 이거. 아, 엠피 따른다, 이거. 엠피 따르는데.
엠피? 엠피 뭐? 에이, 뭐, 엠피 차니까, 엠피는. 잠깐만.
하나.
탄약이 마나를 쓰는 건가? 장난 아니네.
One of my old maps charts this area.
어, 마나 탄약이구나. 아,
I think we can
사원지형.
탄약이구나. 저 개념이 마나가 아니라.
pick up ground by traveling down through the spider's tomb.
지도도 있어? 어.
오, 다 돼, 다 돼가네.
일단 왼쪽, 오른쪽. 오른쪽부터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고, 고.
오른쪽부터. 고고. 다른 플레이어가 일시정지 메뉴에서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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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고고. 일단 가서 뭐야? 아.
어, 쟤는 안 죽을 것 같, 어이구야.
와.
쟤는 지금 우리가 싸우면 안 되는 애들인가 본데?
어. 저 방패를 안 막아지나?
어!
아.
때려보쇼, 때려보쇼. 아!
아니, 아니, 도와주쇼, 도와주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까!
얘네 근데 그렇게 안 세요.
아, 죽네, 죽네. 죽네, 죽네.
어, 별로 안 세.
모든 트럭 없애기. 이 트럭을 없앱니다.
우측에서 뭐야? 아, 모든 트럭 없애기.
뭐야? 아, 가는 길에 또 있나 보네. 어, 뭐 온다.
그래, 맞춰. 어, 잠깐만. 야, 둘 다,
아! 와!
<laughs> 다리에 힘이 풀리지 않나 이분.
어? 나 일로 왔어.
그거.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아, 이거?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 게, 게, 그게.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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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It appears that the rest of these gold discs are needed to gain entrance to this tomb.
뭐요 이거?
사원 지역 뭐야?
아, 못 읽었어.
누가 skip 눌렀다.
어, 누구야? 어, 놈이 skip을 눌러.
누구야? <laughs> 난 손을 떼고 있었는데. 이게 뭐예요? 별이 왜 하나만 들어있지?
그러니까 이 이게 우리가 이거 하나 깼으니까 이거 세 개 더 깨면 이 문이 열린다 뭐 이런 얘기 같은데. 그러면 오른쪽 가서 하나, 우리 첫 번째 아까 전에 저쪽에서 밑에 거.
우리가 뭘 깼죠?
고가 오케이.
아, 아 지금 온 곳이 저 아래, 아래구나.
오,
근데 이걸로 싸워도 되겠는데? 폭탄으로.
똑똑한데. 나 체력이 없네. 잠깐 잠깐 잠깐. 나 체력 체력.
오케이. 아, 일단 그럼 우측부터 갈까요? 이거 네 개 다 해야 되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우와!
오호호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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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니, 저 인간이 왜 이래 여기? 뭐야? 완전 난장판이네 이거.
우리 뭐 잘못 온 건가? 지금 오면 안 되나 여기?
어? 나, 나 나무 위에 올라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목 진짜 많다. 뭐야 이게?
플레이어 부활.
아,
아, 내가 또 이거 tutorial 하려고 가르쳐 주려고 tutorial 가르쳐 주려고.
누가 죽었으니까 저게 썼구나.
다 됐다 다 됐다. 내가 왔다.
어, 그냥 부활을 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거 목숨 제한이 있는 것 같은데?
어? 거짓말.
그러니까 부활 개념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둘 동시에 안 죽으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한 전투에서 못 살아나나?
아, 아, 어? 그럼 굳이 저 부활이 왜 있지? 목숨 아마 있는 것 같아요.
풀피로 살아나나 보다. 풀피로 살아나나 보다.
아,
뭐야 이거?
이거 안에 뭐 들었는데?
어.
아, 저 먹어야 된다.
아, 이게 별이 그 아까 그 모으는 거네.
아, 자, 둘, 둘 다.
예? 잠깐만, 동시에 동시에 두 개 다 해봅시다. 오케이, 잠깐만.
둘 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인데?
하나, 둘, 하나, 아, 잠깐, 잠깐, 거리 안 맞아.
아이, 정말.
다시, 다시, 다시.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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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잠깐만.
아, 아니, 그게 너무, 너무, 너무 길게 끌어가지고. 다시, 하나, 둘, 셋!
아이, 둘에, 어, 뭐야.
아!
깔렸어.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비비.
B 눌렀는데 없어졌어. 이걸 하, 이걸 열고 돌 굴러서 아 죽었어.
다시, 다시. 이거 살려줄게, 살려줄게. 네. 아니면 반대로 일단 잠깐만요. 있어봐, 있어봐.
이게 이게 나중에 하는 건가? 지금 한 게 아니고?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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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둘 다 폭탄은 이쪽에 둡시다. 둘 다.
아
한쪽에다가. 제가 글로 갈게요.
똑똑한데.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여기 놓고.
이렇게 하나만 터뜨리면 두 개 다 터질 것 같은데 그럼?
응. 한, 자, 하나, 둘, 셋.
나 죽음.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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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되는 것 같아. 근데 하, 다시, 여기 다시, 여기 다시 폭탄 놓고.
아, 우리 먹었어, 먹었어, 우리.
아, 먹었구나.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됐네. 근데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잠깐만. 우리 이렇게 먹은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땡기는 거?
내가 여기서, 내가 여기서 방패로 맞고 저거 땡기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옆방 가는 길. 옆방.
아닌데? 저건데? <laughs> 그러면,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옆방은 어떻게 갑니까?
이, 이건 어떻게 열어, 그럼?
아니, 이거 우리 다 끝난 건가, 여기? 아, 여기 끝난,
아니, 여기 길 있는데.
여기 길이 아니야?
이리로 어떻게 넘어가?
여기 뭐 건덕지,
아, 길 찾아봅시다.
으액!
<laughs> 조졌다. 체력 봐.
게임 건덕, 아, 게임 건덕지란다. 뭔 소리야. 여기 뭐 할, 오브젝트가 없으니까 일단 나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돌아가는 거 맞아요?
일단 다음에 옵시다. 어, 암. 그럼, 오, 나 피 없어, 피 없어.
어.
어, 왜 이 사람 뭐야, 바닥이네, 피가?
아이고, 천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나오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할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들어가지.
어. 오케이, 부활. 아니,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이거, 이, 이, 여기, 여기 올라가게 해줘요.
아! 일단, 이거, 이 위로?
아, 인수트님 쿠키 오십만 개 고맙습니다.
못 올라가.
감사합니다, 스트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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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음. 어, 여기 오.
아!
뭐 하는 거야? 방법이 있을 텐데 분명히.
이거, 이거 땡겨봅시다. 이거밖에 없으니까 일단. 일단 한번 땡기고 생각, 생각해, 땡기고.
아, 땡겨보라고요?
어.
알았어.
땡기면,
아, 동물 친구님, 댕댕바보, 댕댕 좋아, 댕댕바보 카스 좋아. 감사합니다. 삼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문이 안 열리네.
어. 이거, 어디 옆 동굴이 있나 본데.
너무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음, 이걸 땡기고 저 안에 들어간다.
없어. 안에 근데 아무것도 안 됐고. 위에 뭐 밧줄 걸 것도 없고.
그러니까요. 뭐야, 아무것도 아닌가 이거?
아니 뭐 저 다른 방 다, 다른 굴로 들어오면 일로 통 연결되거나 이럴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없는데, 그죠? 아, 그런가? 잠깐만, 저, 저 끝에 뭐 안 보이, 안 보이니까 알 수가 없네.
이거 밟아집니까 이거? 이렇게 꼽아놓으면?
근데 아까 밟고 뛰니까 안, 안 되더라고요. 아까 한 개 있길래 밟았던데.
그러면 나가야지 뭐.
그냥 갑시다.
오케이.
어,
죽여 죽여
어어.
죽여 죽여. 갑시다. 아 잠깐만, 우리 아까 그 태양을 하나 먹었으니까 일로 가서 꼽아보면.
네. 아, 그 꼽는 거예요?
아! 아!
오, 오오.
아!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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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아! 어우 씨.
아니, 들어갔다 나올 때마다 젠이 되네, 이거.
번거로운 놈들이네. 어? 꼽혀있다 꼽혀있다.
꼽혀있네.
아 이렇게 해서 세 개, 두 개 더 찾는 거네. 그럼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근데 그거 좀 아쉬운데. 안 먹어지지, 왜? 오케이, 고, 고. 이쪽, 이쪽, 이쪽.
오케이. 우와 각!
어, 어, 뭐야, 깜짝이야. 에이, 또 잔뜩 온다.
꿰!
와, 뭐 근데 진짜 많다.
아! 미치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죽고 나면 영 점 되네.
와, 나 총알 색깔 바뀌었다.
영 점. 점수가 영, 점수가 영 점 된다. 죽으면.
아, 아, 죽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부활시키는 거구나.
점수 날아가네.
어, 다시.
<laughs> 원하시는 곳에 쏴드렸습니다.
이게 점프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죽으면 안 되겠다. 점수 이걸로 아이템 얻는데.
그러니까. 한 명만 넘기면 되니까 어차피 근데.
아,
어, 잠깐 이거 요거 요거.
오케이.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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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 뭐 뭐 뭐 뭐. 와! 아오 개큼.
와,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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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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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가 나한테 썼어.
폭탄, 폭탄, 폭탄. <laughs> 정크랫인 줄.
아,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살아났다.
근데 이거 무슨 밑에 파워 게이지 다 쓰면은 세진다고 했는데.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가 갑니다.
점프. 오우. 오, 멋있어, 멋있어. 아니, 나한테.
건너, 건너, 오케이.
짜! 어,
<laughs> 뭐, 뭐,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아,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어, 왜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그거 방패, 방패, 방패.
아, 여기 위에 있구나, 지금.
방패. 네.
됐어. 돌아, 돌아갑시다.
오케이. 태양의 원반 찾았고. 이거 어떻게 내려온 거야, 이거?
어? 점프.
<laughs> 잠시만요.
아!
<laughs> 아니.
굉장한데. <laughs> 어?
<laughs> 뭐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자. 근데 그 포탱은 <laughs>
오, 오! 왜 놔? 왜 놔?
아니, 넣은 거 아니에요.
왜 놔?
번지 점프 줄이 너무 길었네.
왜 놔?
<laughs> 줄이 너무 길었네.
놨구만. 오, 우와.
아, 진짜 안 나왔어. 진짜 안 나왔어. 진짜로.
내가 놨나, 그럼? 아닌데?
진짜 안 나왔어.
수상하구만. 음.
<laughs> 내가 왜 나왔어?
음.
넣은 거 아니에요. 이쪽에 아직 안 가본 데 있지 않나?
아, 맞아. 저거 먹어야지.
음.
그 밟고, 다시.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그 밟고 내가 위에 조금, 아! 내가 점프해서, 아, 점프해서 못 쏘네.
아. 그러니까 포탱이 근데 이 위에 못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니까. 그러면, 이쪽에 어디 계단 같은 게 있겠지. 여기, 점프, 점프해서 갈 수 있는.
뭔가, 아. 뭔가 있을 거야.
그러면, 아, 여기다, 여기다. 왠지 여기다. 이거 밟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아니, 넘어가지 말고 올라가서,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어, 역시.
오케이. 나이스!
아, 나 나중에 좀 마리오 같은 거나 해야겠다.
이거지. 이거지. 우와, 이거 뭐야? 돌이 왜 나와?
이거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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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근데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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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왔던 길로 가면 됩니다.
돌아가, 돌아가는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꺼, 꺼.
어, 고. <laughs> 네, 길은 뭐 잘 모르기 때문에.
아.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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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 나 그 뭐.
부탁드려요.
<laughs>
아, 자꾸 키가 헷갈려갖고.
점프. 아! 잠깐. 점프해야 되는 자꾸 구른다.
이건 거리 <laughs> 그냥, 그냥 뛰는 게 나을.
<clears throat> 떼걸룩도 지금 방송 중인 건가요? 네, 저기 트위치만 키셨대요. 트위치.
음. 영업 방해는 하지 않습니다. 방해도 안 되겠지만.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아니, 켜도 상관없죠.
아!
아, 아, 아.
아 그럼 내가 채팅창, 채, 채, 채팅창을 못 봐가지고.
음.
오케이.
됐어.
위로.
잠깐만요, 확인.
어디?
원판 세 개 됐나?
아, 그럼 그럼. 내가 박아놨지. <clears throat>
아, 오케이. 됐다.
위로 위로.
마지막 원판. 제일 위로.
맞아.
아. 아, 근데 게임 되게 재밌다.
아! 잘한다 잘한다.
게임 잘 만들었다.
어?
물에 닿지 않고 강 건너기.
어떻게?
한 명만 성, 성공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내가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하고 올라오쇼.
그치.
눈 잠깐만! 죽여 죽여.
어, 일단 이거 잠깐만.
일단 저 아 아 아 <laughs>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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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아, 총 쏘는데 갑자기 떨어졌어.
아 아.
어, 뭐야. 어, 뭐 왜 이렇게 많냐.
누가 하드 모드로 해가지고.
그래서 더 재밌네.
아호. 흥미진진하구만. 이걸 물에 안 닿고 어떻게 건너가지? 미쳤네 진짜.
그러니까.
어, 위에 뭐 있다. 덩어리 있다.
야, 폭탄 잘 쓴다. 아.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야. 끝?
이거를 근데 어떻게 진짜 건너가지? 잠깐만요.
연습? 시도 시도?
시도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나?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지금 되네 되네 된다 된다 된다.
물에, 어, 물에 다, 어, 되네. 아, 아.
오케이 come on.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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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스톱. 조, 조심 가만.
이동, 이동, 이동.
오오오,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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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오케이, 오케이. 이동, 이동, 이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중심도 잡아야 되나?
아닌가?
이러면 성공인가?
성공!
오, 맞네.
숨내 수어.
쉣.
저 이거 두 갈래지. 오, 오, 와, 으게, 으아!
에일리언스. 오!
그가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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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뺏겼어.
오, 장난 아닌데 여기? 이거 장난 아닌데?
뭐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거 그냥 뛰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제이에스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냥 뛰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어, 점수 그대로다. 게이드.
아저씨 혼자 가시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이게 맞는 것 같아.
야!
한 명이 늦게 오면은 좀 늦게.
어! 어! 늦게 왔어, 늦게 왔어, 늦게 왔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성공! 잠깐! 탱크, 탱크.
이거 다 터뜨려야지.
탱크 한다.
모든 트럭 없애기. 몇 개 놓친 것 같기도 하고.
어? 다 왔다.
어?
오, 다치면 안 되지.
바주카, 바주카. 뭐야 이거.
이거 양옆에 올라가면 되겠네.
아싸, 샷건. 탄약고.
그러고 저걸 먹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자, 잠시만요.
이,
폭탄을 이용해서 사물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음, 이거?
어?
아! 배우님 그거 나 올려줘요.
떨어졌어, 떨어졌어.
올려줘봐요 한번. 방패.
에이? 안 올라가죠?
아, 이거 못 올라가나?
예.
이걸 어떻게 쓰는 거지? 안 되는데. 아, 나 그럼 잠깐 뒤로.
그러면 양옆에 폭탄을 설치하고
아, 다시 해봅시다.
올라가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이게?
<laughs> 다시. 이게 뭐 변하는 게 없는데?
이게 뭐지? 음, 네.
올라가서
아침에 뵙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티엔티는 쓴 거 아니겠지? 이거 티엔티인데? 잠깐 머리를 좀 써보자. 뭐 또 있어. 돌 같은 거 들고 와야 되나? 티엔티 통. 못 움직이고.
얘를 움직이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앞만 봐도 얘 제일 움직이네.
일단 여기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서 터뜨리면 뭐가 달라져?
이건 뭐지 이게?
할 수 있는 게 밖에 없다. 근데 올라가서 우리가 딱 내려오면서 터뜨리면 되나? 내려오면서 터뜨...
내려오면서
아니, 안 돼, 안 돼. 아! 나 죽었어. <laughs> 오케이.
손을 올리고 문을 열면 문이, 문이 손에 걸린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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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하.
일단 손. 자, 잠깐.
빵! 한 다음에 열면
어, 어, 올라와서 문 열어둔 상태에서 자, 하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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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방금 뭔가 좀 어색했다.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잘했어.
오, 뭐야 이거. 저기로 가면 몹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아, 아니구나. 다리가 무너져서 열어주는 거구나.
어?
어?
나 언제 죽었대?
저기요.
언제 죽었지?
어어어. <gasps> 앞당기.
안 보여. 나 안 보여. 안 보여. 나 안 보여. 어, 다 잡았다.
어, 겁나 좁아.
지나갈 수 있나 이거?
모든 트럭 없애기.
왠지 모든 트럭에서 우리 못했을 것 같다.
그러니까 몇 개 놓쳤을 것 같은데.
응.
어?
네.
저거 어떻게 먹지?
이거 이거 이거.
아, 창, 창.
고!
오케이. 아, 이, 이제는 뭐 쉽지.
이지하지.
이지. 퍼즐은 별로 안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맞아. 퍼즐이 쉬운데 뭐야 이거. 잠깐 스톱. 잠깐만. 이거 그냥 오면 떨어질 것 같은데?
댕댕아 내일 바이오 하자드. 그러게. 아, 내일 바, 아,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창 던져줘.
이쯤?
오케이, 오케이.
고! 점프!
내일 바, 바하 디엘씨 할까? 야, 이제 뭐 척척 잘한다.
돌날개.
돌날개.
어디 갑니까?
아, 어떻게 내려가요?
그렇게.
아, 됐다.
아! 나 죽었어.
죽었다고요?
<laughs> 내 폭탄, 내 폭탄에, 내 폭탄에.
왜? 어디가, 어디가 뭐, 그래? <laughs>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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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gasps> 몇 마리야? 두 마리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음, 없어요. <clears throat>
좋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와, 깜짝이야.
어디요? 어? 아! 이거 또 무슨, 또 그거네.
그거다. 도전과제.
어허.
한 방 쏘고 지나가고.
가십시오.
<laughs> 방금
난 어떻게 가? 이게 다야?
화면만 가면 되나? 아, 안 된다.
안 된다고?
예.
예?
일단 안 되는데요. 안 넘어가지는데?
그럼 나 여기서 이걸 쏠 수 있나? 잠깐, 잠깐, 잠깐. 시야, 시야, 시야.
잠깐만, 저게 폭탄으로도 되나? 안 되겠지?
아, 될 수도 있겠다.
어, 되네?
오, 센스.
얍, 얍.
오, 역시 뇌지컬.
얍, 얍, 얍.
아, 샷건.
아, 여기 아까 거기다.
아. 아.
역시나 이어져 있구만.
역시나. 뭐 또 젠더 같은 노래가 나오는데 이쪽 아닌가요?
어, 어, 원래 길은 저쪽인데 일로 안 가봤으니까 가봐야지.
이쪽이에요?
는, 어? 저 어떻게, 어떻게 먹어 저걸?
아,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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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죽어! 아, 아, 잠깐만.
뛰는 거 뛰는 거 보소.
내가 많이, 내가 점수가 낮으니까 내가 뛰어!
뭘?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아! 오!
오,
오!
오, 대박. 오, 씨, 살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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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었다.
와, 와, 쩔었다.
오!
요, 씨, 메르신데?
어, 어, 깜짝 놀랐네, 진짜.
나 거의?
어.
<laughs> 야, 그걸 살렸다.
반응 속도 기가 막히는데. 저것도 먹읍시다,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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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야, 씨, 방금 저 믿고 뛴 겁니까?
아, 그럼요. 신뢰가 중요하지. 이걸 일로, 일로, 일로.
어, 대박이다. 이, 이, 이거, 이거 어떻게, 아.
일로, 일로. 고고.
오케이.
안 되나?
음.
어.
아, 아, 실수.
오케이. 나이스. 아, 저, 잘 뛴다. 좋다.
그렇지. 아, 아, 예.
Good job, good job.
됐어. 이제 뭐 네 개 다 먹은 거 아닌가, 원판?
그럼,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본, 본진으로 들어갑시다.
다, 하.
숨네.
나라 졸로털.
오, 뭐야, 몹이 나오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왜, 왜.
이거 leaderboard인가? 이거 아닌데? 샷건. 우리 샷건 어떻게 끼죠? 아까 먹었 샷건.
이거 스페이스
페이스? 어디 어디?
아닌데? 이거, 이거 백.
지금 못 끼나 본데요.
어, 아닌데, 백도 아닌데?
백?
아, 백하고 인벤토리. 백하고 알비, 백하고 알비.
백하고 인벤토리? 지금 아, 이거 각자 해야 된다. 한 번에 둘 다 못한다.
어, 난, 난 했어.
일단 네, 꼈어요. 오케이, 그럼 나도 백하고 아,
우리 아티팩트도 하나 더 있는데?
아티팩트? 네.
어, 스피드 플러스 일, 폭탄 마이너스 일.
샷건도 끼고. 음.
오케이.
됐다. 어어어. 됐어요, 됐어. 샷건 끼고 갑시다. 샷건 없어요? 나만 있나?
샷건? 아, 있지.
응.
어!
오케이. 거미 앞만 봐도 이거 샷건 갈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샷건이다.
야, 개 많다.
오! 이러면, 이러면 방패다, 이거는.
와, 샷건 대박인데?
탱, 탱, 탱. 샷건이, 샷건이 아닌데? 엄청 멀리 가는데?
와, 와, 근데 너무 많다.
어? 아, 이거 원거리 반사되네?
아, 반사돼요?
어. 아!
와, 샷건 미쳤어.
잘한다, 잘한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나이스. 아우, 점수 자동 샷건 획득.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자동 샷건 낄래. 잠깐만요. 오토매틱 샷건.
자동 샷건, 아, 왜 없지?
생겼어요.
나한테 없는 무기인가 본데?
없다고요? 어, 이번에 저 그거 깨서 먹었어요. 점수 삼십만 점.
아, 이게 하, 한 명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와.
둘 다 해야 되나 보구나.
에. 아, 그리고 우리 못 먹은 거 꽤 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음, 못한 거 많네. 붉은 해골 두 개밖에 못 먹고. 잠시만, 한 챕터당 삼십 분밖에 안 걸리네. 진짜로.
다 됐네, 이거.